우리 이번 달은 큰 주제가 하나님 나라의 일이에요. 그리고 오늘 로마서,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사도행전 19장 21절. 자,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알아요, 몰라요? 모르는 사람은 기도가 안 되고 기도할 필요도 없어요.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니까 예배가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여기 알려줬잖아. 하나님 지금 주무시고 계세요? 역사하고 계세요? 예. 지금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고 있다. 언제? 예배 시간에. 이게 여러분들이 믿어야 신앙생활이 제대로 되는 거예요. 지금 내가 말씀 받는 시간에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걸 믿음이라 그래요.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고 계신다. 이게 영적인 어마어마한 비밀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일은 뭐예요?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를 믿게 하기 위해서 모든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는 시간이에요. 예수 믿도록 천군 천사가 지금 심부름하고 막 날아다니고 도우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구원의 역사들이 이루어지는, 이걸 언제 가장 응답받을 수 있다? 예배 시간에, 말씀 받는 시간에, 기도할 때, 그리고 내가 삶 속에 나갈 때, 이걸 알고 공부할 때 하나님은 역사하는 거예요. 이걸 알고 학교에 갈 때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 나라의 일은 누가 이루신다? 역사의 주인공 예수님이 그리스도의 일을 하고 계신다. 자, 그래서 오늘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하여 뭘 해야 되냐? 지난주에 목사님이 놀랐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정리를 너무 잘했어. 내가 그림 그리면 그림까지. 가능성이 있어요. 누구처럼? 요셉처럼, 모세처럼, 다윗처럼, 바울처럼 응답받을 가능성이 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먼저 뭘로 각인돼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각인돼야 돼요. 각인이란 말은 무슨 말이에요? 새긴다는 말이에요. 근데 이걸 어디에 새겨? 예, 이걸 한마디로 하면 그냥 마음에 새기는 거예요. 뭘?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오늘 쟁기거북이란 놈이 있어요. 이 쟁기거북은 반구형, 이렇게 막 반구형에 약간 좀 황금빛, 금색 나는, 그리고 이 무늬도 되게 이뻐요. 뭐 꼭 금색은 아닌데 좀 예쁜 색이에요. 그래서 이걸 6천만 원에 거래가 된대요. 한 마리에. 그러니까 저 등껍질, 그 다음에 새끼 키우려고 많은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멸종 위기가 됐어. 원래 멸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1984년까지 멸종이라고 알았는데 아프리카 마다가스카르에서 발견이 된 거예요. 지금 400마리도 남아있지 않대요. 400마리. 그런데 이걸 이제 사람들이 막 원하니까 이 뭐예요? 밀렵꾼들은 그냥 잡는 거야. 멸종이고 뭐고 일단 돈 벌자 이거지. 한 마리가 6천만 원이니까. 그래서 요 보호단체에서 얘한테 드릴로 번호 문신을 새긴 거야. 한마디로 13번 26번 뭐 해갖고 드릴로 이 숫자를 막 새겨버린 거야. 문신. 그래서 사랑해서 새겼다. 뉴스에는 그렇게 나왔어. 살리려고. 비록 모양은 안 이뻐졌지만 숫자를 새겨서. 그래서 이제 이거 잡아가면 아, 이거는 언제 어떻게 잡혔다라는 거 추적 경로가 돼. 그래서 그 다음부터 밀렵꾼들이 잘 잡아 안 잡아? 안 잡지.
얘는 문신새겨서 살아난 동물이 된 거야. 새긴다. 우리는 뭐야? 말씀을 새겨야 살아남는다. 그걸 한자로 뭐라 그래요? 적자 생존. 강한 자가 살아남는다인데 뭐가? 적는 자가 살아남는다. 잘 적어요. 노트에 적고 노트에만 적으면 안 돼. 마음에 새겨야 돼요. 또 뭐 해야 돼요? 뿌리 내려야 돼요. 뭐가 뿌리 내려야 돼요? 다 맞지만 결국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이 복음이 뿌리 내려야 돼요. 복음이. 말씀을 들으면서 율법이 뿌리 내리면 그럼 어떻게 해? 목사님도 정죄해. 아, 목사님이 복음 메시지 안 전하고 맨날 헛소리만 하네. 저 장로님 졸고 앉아있네. 이러면서 나도 모르게 다른 게 뿌리 내리면 자꾸 판단질하고 있는 거야. 뭐가 뿌리 내려야 된다? 복음. 우리 목사님은 키도 작은데 어떻게 저런 메시지가 나오지? 응? 우리 집사님은 얼굴은 새까만데 마음이 바다 같네? 복음 뿌리 내리면 사람이 생각이 달라져요. 모소라고 들어봤어요? 모소? 이 모소는 중국, 그것도 극동 지방에서만 자라는 나무예요. 농부가 씨를 뿌리면 수년간 정성 들여 키워도요, 4년이 되도록 뭐가 안 나와. 싹이 나오는데 한 3cm 정도 땅에서 올라와. 4년 키워갖고 이거 3cm 나오면은 농사 망한 거야. 그지? 예. 그렇지요. 이게 무슨 나무? 이거 대나무예요. 그러다가 4년이 되면 그때부터 어떤 일이 벌어져요? 예. 우리 권사님 어디서 듣긴 들었는데, 자, 5년 차 되기 시작하면서부터 하루에 30cm씩 자라요. 그래갖고 몇 미터까지? 25m 정도까지 자라요. 갑자기 4년 동안 조용해 씨를 뿌렸는데 이게 나는지 마는지 계속 거름 주고 막 물 주고 막 해. 딱 5년 차, 4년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자라기 시작한 하루에 30cm면 자고로 나면 막 쑥쑥 자라는 거야. 25m 자라서 울창한 숲을 이룬다.
그동안 뭐 했을까? 4년 동안? 그렇죠. 뿌리를 깊이 좌우 사방으로 막. 대나무 뿌리가 엄청 딱딱하고 질기고 그래요. 옛날에 선생님들이 대뿌리를 싹 갈아갖고 다녔어. 그걸로 한 대씩 맞으면 꼭 때려도 머리 때린다. 이 대나무 이거 뿌리 가는 게 김은석 집사님 많이 맞아서 봤을 것 같은데. <laughs> 와, 별이 핑핑 도를 정도. 딱딱하니 이게 막 뿌리를 쫙 내린다고. 여러분이 뭐 뿌리 내리면 지금 막 응답받고 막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복음이 뿌리 내리면 그 다음에 역사. 손흥민이 지금 세계 13위의 연봉 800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미스터 손세이셔널 1100억 원, 아니 1100억 원을 번다고. 이번에 브라질 선수들 왔는데 기업들이 움직여. 기업. 한 사람이 기업이야 그냥. 뭐 어떤 사람은 빌딩들이 움직인다 그래. 이 손흥민 아버지가 매일 운동장 세 바퀴씩 돌렸대. 오른발로 공 튀기면서 땅에 떨어지면 다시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왼발로 튀기면서 한 바퀴, 양발 튀기면서 한 바퀴, 3일 아니, 세 바퀴를 매일. 뭐가 제일 무서운 줄 알아요? 매일. 목사님 영어 공부 한 30분에서 10분 해요. 매일. 어느 날 터질 줄 믿습니다. <laughs> 이 터지는 거야. 매일 삼원을 한다. 아무 일 안 일어나. 귀찮고 힘들어. 근데 어느 날 말씀이 성취되기 시작한다 이 말이에요. 예배 드리는데 아무 역사가 안 일어나. 어느 날 그걸 보고 퀀텀 리프, 뛰어오른다 이 말이야. 한 단계 갑자기 팍 뛰어오르는 순간이 와요. 뭐 할 때? 뿌리 내릴 때. 그 다음에 뭐 만들어야 돼요? 체질 만들어야 돼. 체질. 말씀 각인되고 복음 뿌리 내렸어. 뭐만 체질 만들면 돼? 예. 복음 체질이지만 실질적으로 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기도예요. 이제 말씀 각인되고 복음 뿌리 내렸어. 그 사람이 이제 응답받는 길 하나밖에 없어. 기도 체질이에요. 기도 체질. 매일 5분이 여러분의 역사를 바꾸는 거예요.
매일 5분만 해라. 예배 드리고 말씀 딱 기록했지. 그럼 그걸 내 걸로 만들기 위해 5분만 말씀 읽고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길 원하나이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3분도 안 걸려. 일요일 날 잘 정리해 놓으면 1분도 할 수 있어요. 기도 체질 되면 그때부터 응답은 온다. 또 코이라는 애를 설명해야지. 코이 들어봤어요? 비트코인도 아니고 코이. 얘는 저기 어디 사는지는 모르겠는데 물고기예요. 이 물고기가 작은 어항에 넣어두면 얼마나 커지냐? 한 5 내지 8cm 정도로 자라요. 근데 이게 수족관이나 큰 연못 같은 데다가 넣어놓으면 얼마나 자랄까? 그렇지. 15에서 25cm 정도까지 자라요. 그럼 15에서 25면 이제 막 한 큰 잉어만 해지는 거야 이제. 이거를 큰 강물에서 살면 사람 키만큼 자라는데 이게 90에서 1m 20, 120cm까지 우리 렘넌트들보다 더 커진다고. 그래서 이게 코이의 법칙이라 그래요. 작은 어항에 넣어두면 지가 그 환경에 맞게 쬐끄만해. 피레미야. 그런데 큰 강물에 넣어두면 어마어마한 대어가 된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눈을 크게 떠라. 자, 말씀이 각인됐다 이 말은 내 마음이 완전히 새 사람으로 바뀌는 거예요. 말씀 바뀌기 전에는 안 바뀌어요. 그 나물에 그 밥이야. 그 생각이 그 생각이고. 결국은 육신적인 건데 계속 영적인 새 힘을 공급받으면서 말씀이 내 마음에 제대로 들어가 버리면, 박히면 새 사람, 새 옷을 입은 것처럼 매일 말씀이 양식이 되고 힘이 되고 능력이 돼요. 복음이 뿌리 내렸다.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되냐? 눈이 확 열리는 거예요. 눈이 열려야 봐야지. 뭘 봐? 사건이 터졌는데 이게 사건이 아니네. 응답이네. 기회네.
사람을 보니까 아, 옛날에는 저 인간이 왜 저러지 그랬는데 그게 아니네. 복이네. 시대 보는 눈까지 열려요. 이 복음이 제대로 뿌리내리면 아, 이 시대가 왜 이러냐. 하나님 이 시대에 나에게 증거를 주십시오. 바뀌는 거예요. 복음에 눈을 뜨면. 기도 체질 되면 어떻게 돼요? 이제 그냥 삶이 누림이야. 삶이. 증거가 계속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증거를 줘요. 그래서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누가 한 말이에요? 바울이. 언제? 에베소의 두란노 서원에서 2년 동안 말씀을 운동을 해서 큰 응답을 받았어요. 에베소가 뒤집어졌어요. 그러고 나서 바로 아, 나 이제 에베소에서 큰 교회 세우고 내가 제대로 목회를 해야지, 이게 아니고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참, 이 바울이 그래서 세계 역사를 바꾼 인물이에요. 예수님 이후 최고의 전도자로 최고의 사도로 쓰임받은 인물이에요. 그래서 큰 응답 이후 여러분이 뭐가 중요하냐? 응답받은 이후가 중요해요. 문제가 터졌을 때 문제 이후가 중요해요. 혹시 여러분이 성공했으면 성공한 이후가 중요해요. 똑같은 세계적인 선수인데 호날두는 중국 가서는 그렇게 돈 많이 준다고 막 팬 서비스하고 막 그러더니 한국 돈 조금, 그것도 40억이나 줬는데 그 나라에 와갖고 뭐 했어요? 1분도 안 하고 완전 개판치고 갔어요. 그래서 날강두라 그러잖아. 이번에 네이마르는 와가지고 막 그렇게 잘 놀고 팬 서비스 확실하게 하고. 사람이 성공이요. 손흥민이 왜 주가가 더 높냐? 인격이 좋대요. 인격이. 그래서 우리가 성공 이후 나는 오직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성공해야 되겠다. 응답받고 성공해야 됩니다. 그 요셉 보세요. 요셉. 하나님이 주신 꿈을 꿨어요. 이게 뭐야? 아, 비전. 아, 목표가 생긴 거예요. 더 확실하게는 아, 이게 하나님이 내게 주신 거구나. 언약 붙잡은 거예요. 그랬는데 뭐가 됐어요?
이집트에 노예로 팔려간 거예요. 그런데 그 집이 또 대단한 집이에요. 시위 대장이야. 보디발의 집에서 뭘 배웠어요? 그렇죠. 돈. 아, 돈을 이렇게 벌고 이렇게 관리해야 되는구나. 가정 총무가 돼가지고 온 재반 사문을 다 주관하면서 보디발의 집이라고 하니까, 근데 어떤 학자는 노예가 2,000명이라 그래요. 그 집이. 그럼 어마어마한 거야 이게. 그냥 한 동네를 다스리는 거야. 거기서 뭘 배웠다고? 경제를. 아, 그런데 이게 또 기분 나쁘게 재수없게 누명 쓰고 감옥에 들어갔네. 지가 안 했는데 다른 사람 누명 세워갖고. 여기서 누구를 만나요? 술 맡은 관원장, 떡 굽는 관원장, 우리로 하면 지금의 장관이에요. 왕에게 술 따라드리고 떡 굽는 사람은 왕하고 가장 신뢰하고 친한 사람이에요. 장관이라고. 이 사람들 만나서 뭐 배워요? 아, 이 나라 정치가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하나님이 신기하게 감옥에 집어넣어 놓고 이 사람들하고 친해져서 정치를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드디어 누구 앞에 서요? 그자 앞에 서는 거예요. 그날 왕 앞에 딱 섰어요. 그래서 왕한테 뭐예요? 왕이 이상한 꿈을 꿨는데 그 꿈을 해석하면서 앞으로 7년 풍년과 흉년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앞으로 큰일 났어요. 지금 이번 여름에. 왜? 비가 안 와가지고 지금 우리 복숭아도 작년에 4만 개 쌌는데 10,000개밖에 안 쌌어. 지금 양파값이 막 오르고 있어. 이 가뭄, 전쟁 이런 것 때문에 난리요 난리. 우리 한 해만 이렇게 가물어도 지금 앞으로 여름에 막 과일값 폭등할 거야 아마. 잘 모르지만 이거 큰일 났어 이거. 그런데 7년 동안 풍년 뒤에 흉년이 온다? 이걸 보고 뭐라 그래요? 여러분의 사명. 여러분 앞으로 왕 앞에 서든 왕만큼 중요한 앞에 서든 여러분이 중요한 응답받는 만큼. BTS가 누구 만나서 31일 날? 그 조씨야. 바이든 만났잖아. <laughs> 바이든을 만났어요. BTS가. 그것도 백악관 브리핑룸에서 엄청 환영받으면서. 왜?
코로나 때문에 아시아계 범죄가 막 늘어났어. 이거는 물어보고 사람을 때려야 될 거 아니야. 중국 사람이지 패야 돼. 일본 놈, 이 쪽발이네, 패야 돼. 한국인이고 뭐고 막 가리지 않고 막 팬 거야. 왜? 니들 때문에 코로나 이게 터져갖고 지금 어렵다 이래갖고 반 아시아 증오 범죄가 막 엄청 늘어나니까 막아야 돼. 그러니까 그걸 막는 최고의 사명자가 누구야? 문화를 움직이는 사람들. 그 초청한 거야. 사명. 왜 왕 앞에 서야 돼요? 사명. 여러분들이 앞으로 누구 앞에 서든 사명. 그러고 나니까 왕이 너 뭐 해라? 야, 너 총리 해라. 국무총리. 왕 바로 다음. 이거 왜 총리 됐어요? 요셉이. 하나님이 왜 총리로 만들었어요? 7년 흉년 때 사람 살리라고. 또 전 세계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선교하라고. 오늘 바울 얘기를 해야 되는데 요셉이 쉬워서 요셉 얘기를 했어요. 로마에서도 증거하여야 하리라. 이건 누가 한 말이에요? 바울이 법정에 섰어요. 이제 이 복음 전한다고. 법정. 그래가지고 예수님을 막 증거하야. 그랬더니 이 법정에서 기분 좋아해요, 안 좋아하지? 유대인 법정에서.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뭐라고? 네가 예루살렘에서 증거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거하여야 하리라. 주님이 이제 사명을 준 거야. 이거는 바울이 고백한 거야. 나는 로마로 간다. 주님이 그래, 로마로 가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이건 또 누가 한 말이에요? 주의 천사가 언제? 풍랑 만났을 때, 풍랑 만나서 다 죽게 생겼는데 바울이 기도하니까 그날 밤에 또 주의 천사가 바울을 부르면서 바울아 두려워 말라. 이 모든 사람을 다 네 손에 붙였으니 한 사람도 죽지 않을 것이다. 왜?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가이사가 누구예요? 영어로 시저. 로마의 황제. 너는 로마 황제 앞에 서야 된다. 이 풍랑 때문에 죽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풍랑 앞에서도 마지막으로 이거는 막을 수 있다 없다? 복음은 막을 수 없는 복음. 사도행전 28장. 어디에서 하나님이 주셨어요? 이거는 옥살이. 근데 사실은 로마 복음화하기 위해서 바울이 로마로 죄수로 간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옥살이를 하는데 이게 창살이는 감옥이 아니고 아직 재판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새집이라 그래요. 세를 주고 자기가 이때 거기서 자유롭게 생활을 하는데 어디 못 가. 뭐 예루살렘이나 뭐 이런 데 못 가고 주변에서 자유롭게 많은 사람들 오고 갈 수 있는 자유로운 옥살이에요. 그 자유롭다니 막 돌아다니는 게 아니야. 그 안에 이때 감옥처럼 있는 게 아니고 사람도 만나고 친구도 오면 만나고 오는 사람은 만날 수 있고 그러면서 이건 뭐야? 2년 동안 보호받은 거야. 로마 군인들에게 보호받으면서 다 2년 옥살이 하면서 뭐 했어요? 로마 복음화 한 거야. 로마 복음화. 이렇게 멋진 일들을 누가? 여러분이 해야 돼요. 여러분이 멋지게 응답받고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예배에 승리하고 말씀 붙잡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 되어 학업에도 승리하고 만남 속에 응답받고 우리 렘넌트들 때문에 가정과 가문에 복음의 빛이 비치고 큰 응답받는 증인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